어, 어, 비린내. 와, 대박. 생선 썩은 내가 나는데? 진짜 생선 썩은 내 난다. 여기 누가 생선 썩이나 봐요. 두레박, 두레박, 두레박은 없어요.
보아하니 눈두덩이에 새로 산 화장품 발랐고잉.
어, 어떻게 알았지? 야, 눈 아래 약간 좀 핑크색을 바르면요, 약간 눈이 여리여리해 보인다 해서 핑크색 발랐는데. 벌건노가 뭐고, 전 진짜 역시 모쏠이야. 내 여자친구가 만약에 눈 밑에 약간 좀 핑크색을 바르고 왔는데, 야, 니 눈 밑에 왜 이렇게 벌건노, 뭐, 뭐 두드려 맞았나? 이러면 진짜 여자친구한테 난 두드려 맞아. 너 경고야! 이 부분에서 할게요. 여기 무조건 포인트야. 내 촉을 믿어. 나만의 공간적인 공간. 아무도 올 수 없는 공간. 여기서 하겠습니다. 밑밥 한번 뿌려볼게요. 얘들아, 여기야. 너희들이 놀이터가 여기야. 일단 외반을 한번 해볼게요. 꼬리 꿰기. 여러분 이거 빨리 배우세요. 다 유튜브에서 제 꼬리 꿰기 하시는 걸 보고 다 극찬을 하셨던 박진철 프로님이 하셨던 꼬리 깨기를 아잉이가 하다니. 다 같이 외쳐요. 고무고무 찌찌 삥. 수심은 한 약 일 미터. 아, 입질이 없네.
아까 여기 이렇게 전어 잘릴 수가 없네.
아, 전어 때, 때, 아, 여기 좀 은빛 있네요. 은빛 반짝반짝하네. 야, 여기, 이거 좋네. 여기 내 포인트다. 아, 저건 진짜 내 귀인이다. 아, 뭐야, 이런 데가 있었어. 아, 기분 좋아. 처음부터 카드채비를 달아야겠다. 밑밥 안 쳐도 돼, 전어는. 전어는 미끼. 나 요즘 원투보다 왜 이렇게 카드채비 낚시가 왜 이렇게 재밌지? 아, 나 요즘 장대 낚시 너무 재밌어요. 오, 오, 우와, 우와, 어, 뭔데, 뭔데, 뭔데? 와, 이거 뭐야? 어우. 야, 니 진짜 전어 아니야. 야, 이거 위험하고, 이거 너무 커. 오!
빠졌다. 다행이다. 어, 빠졌어. 이거 손맛 봤어요. 와. 야, 이 손맛 대박이다, 이거. 근데 겁나 컸는데, 황어. 야, 진짜 강원도 대박이다. 어, 뭐야? 아, 얘 또 물었어. 이거 뭔데, 이거? 어제, 오늘 완전히 손맛 대박으로 오네. 카드 채비 요즘 왜 이렇게 재밌냐? 지금은 카드 시대! 그냥 지금 카드 채비 시대예요. 전어 잡고 싶은데. 전어는 언제 오니? 힘도 좋아. 아따 무거워. 아니 빵이 좋다, 빵이. 아, 여기, 여기 유료 낚시터인데요. 아따 빵 좋다. 그래서 이거 손마터 안 가도 되겠는데? 아, 뭐야 이거. 응? 나 의자 부서졌다. 나 의자 부서졌다. 어, 나 의자 부서졌다.
아잉이공디 무겁나보다 히읗 히읗.
일단 레알 진짜 의자 부서짐. 야, 진짜 나 의자 부서진 것 봐봐. 이게 흔들린다니까. 야, 어떻게 이게 부서져? 헉. 전어 때 들어왔거든요. 새우 한번 달아볼게요, 여러분. 아, 황어다, 씨. 전갱이, 전갱이. 전갱이 씨알 좋다. 씨알 좋은데? 어? 어, 이거 의자 부서졌다. <laughs> 어, 어, 엄마나 자빠질 것 같아. 여러분들, 난 이제 곧 간다. <laughs> 의자야, 의자야, 이제 안녕. <laughs> 아, 후아졌어. 의자 왜 이래? 야, 의자 너무 약해. <laughs> 의자가 왜 후아지지? 에헴, 언짱구나, 에헴. 아, 나 뭐에 앉아있냐. 의자가 없네. 어, 아니야, 전어다. 아, 전어 맞네. 아, 전어 맞아. 아, 이런 전어 맞네. 야, 귀여워. 밑에 전어였어. 전어 맞네. 야, 그럼 여기 억수로 많네. 저게 다 전어면. 전어! 와리가리 전어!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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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고등어다, 고등어. 응, 고등어. 고등어 사이소. 여러분들 고등어 잡았어요. 내 고등어 있다 그랬지?
이님 수고 많이 해주세요.
어.
아, 조금 이따 전화할게. 여기 전어도 잡힌. 어, 조금 이따 전화할게. 아, 이 전갱이. 전갱이 개. 어디 갔어? 씨, <laughs> 뭐야? 전갱이 겁내 커. 친구 전화 오노 나 진짜 몇 년 만에 전화 왔어요. 고등학교 친구예요. 어, 뭔데? 아, 네 맘대로 잡히기 있나? 아, 여기요. 예. 아니, 그냥 넣으면 잡혀요, 지금요. 진짜 레알 재밌다, 이거. 야, 황어 낚시 진짜 레알 재밌다. 야, 나, 아, 나 집에 안 갈래. 야, 부산보다 이게 더 좋아. 야, 근데 사이즈가 엄청 커. 사이즈 엄청 커. 야, 팔 아프다. 올, 올려보자. 뭐 어떻게 돌아보해? 아, 팔이 짧아. 저기 라인이 안 돼. <laughs> 저기 안 된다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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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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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진짜 컸다니까.
다른 사람 보면 다른 사람이
손맛 지렸다, 내가. 이걸로 찌낚시 손맛 봤습니다. 황어 몇 자고? 오자. 지, 아, 미리네, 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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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. 이게 바로 찌낚시. 손맛이 지렸다. 아, 오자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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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제 난 강원도에서 이제 감사 재미있게 이제 그, 그날 마무리로 그거 하고 이제 난 부산 가는 거지. 이제 강원도 감사 인사 나눔하고 가는 거지. 다 나누면 내가 좋으니까 하는 거지. 근데 물론 내가 주말까지 있게 되면, 근데 내가 그 주말까지 안 있을 수도 있어서 몰라. 일단 고민 중. 주말까지 있게 되면 마지막 날에는 오뎅, 오뎅꼬치, 오뎅꼬치 나눔 강릉항이나 뭐 그런 데서 좀 편한 데에서 사람 좀 많이 있는.